저 선수 너무 쉬워서 하품이 나오나 본데요. 크크. 최근 세계 바둑대회 결승에서 중국 선수가 한국 선수를 압도적인 차이로 승리를 확정짓자 중국 선수는 지루함에 하품을 하고 과자까지 먹으며 한국 선수를 조롱했습니다. 인공지능마저 중국 선수가 이긴다고 판단한 상황. 그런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던 한국 선수가 누구도 예측 못한 기적의 한 수를 두자 보고 있던 중국 네티즌들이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승리할 확률 1%, 반대로 말하자면 99%의 확률로 진다는 말인데요. 1%의 확률은 매우 희박하지만 그래도 작은 희망을 바라며 흔히 1%의 희망이란 말로도 쓰이곤 합니다. 그런데 그 놀라운 기적을 한국 바둑의 1인자 신진서 구단이 중국 선수를 상대로 이뤄냈다고 하는데요. 지난 7일 세계 랭킹 1위에 빛나는 한국의 신진서 구단이 LG배 세계 바둑대회 결승전에서 중국의 천재기사 양딩신 구단과 맞붙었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세계 랭킹 1위지만 양딩신 구단과 역대 전적이 5대5일 정도로 두 선수는 호각이었습니다. 게다가 신진서 구단이 이겼을 때도 매번 고전을 면치 못했죠. 이날 역시 신진서 구단은 종반전 직전까지 단 한 번의 우세도 잡지 못하고 시종일관 끌려다녔는데요. 이때 인공지능 카타고가 예측한 신진서 구단이 이길 확률은 겨우 1%로 신진서 구단의 얼굴은 어두워져만 갔죠. 양딩신 구단 역시 승리를 의심치 않았기 때문인지 몸을 이리저리 움직이며 심지어 하품까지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는 네가 아무리 해도 안 돼 라는 뜻으로 신진서 구단과의 경기가 지루하다고 표현하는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방심해서였을까요? 양딩신 구단은 얼마 못 가 실수를 하게 되는데요. 그 수는 187수로 3시간 내내 양딩신 구단이 둔 유일한 실수였습니다. 두어 수를 더 둔 양딩신 구단은 그제야 회복불능의 실착임을 깨닫고 허둥지둥댔죠. 검게 물들었던 승률 그래프가 하얗게 변하는 순간 결국 역전당해버린 양딩신 구단. 온라인 대국 현장 중계 해설자는 중국 팬들이 많이 들어와 시청하고 있었는데 다 방을 나가고 있어요. 충격적입니다. 라고 했는데요. 이때 인공지능이 예측한 신진서 구단의 승률은 99%, 패착의 수 이전에 1대 99에서 99대 1로 판세를 정반대로 뒤집은 것이죠. 현존하는 프로기사 중 인공지능급 실력을 갖췄다는 신진서 구단과 중국이 자랑하는 기재로 꼽히는 양딩신 구단의 대결은 한국과 중국의 자존심 싸움을 상징하는 것이어서 중국 팬들의 관심 역시 매우 컸는데요. 그런데 다 이긴 줄 알았던 시합에서 단 한 번의 막판 실수로 역전을 당하자 중국 팬들이 충격을 받곤 중계 시청자방에서 썰물같이 빠져나가 버렸습니다. 중국은 바둑 사랑에 관해선 지구촌에서 최고의 나라입니다. 중국 바둑 인구는 통상 2,500만 명으로 알려져 있죠. 이런 바둑광인 나라의 수많은 중국 팬이 일시에 패닉에 빠진 것입니다. 중국 네티즌은 이해가 안 간다. 바둑판을 뒤집고 싶어. 모니터를 부수고 싶어. 다음 경기에서 기권하세요.
하하하, 웃겨 죽을 것 같아 라며 도저히 양딩신 구단이 졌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고 이어 너무 슬펐습니다. 이 게임은 양딩신의 완전한 승리였어요. 상대의 승률은 2%까지 떨어졌지만 공식 무대에서 잘못된 움직임을 보이면 상황은 순식간에 뒤집혀요 라며 자만한 양딩신 구단을 나무라기도 했습니다. 또 한국의 바둑 선수들은 항상 탄력적이고 게으르지 않습니다 라며 한국 선수를 본받으라는 말도 있었죠. 한편 패자 양딩신 구단은 대역전패 후 자국 기자들과 한 회견에서 역전패가 믿기지 않는 듯 울먹이며 이렇게 말했는데요. 초반엔 이것저것 고려하느라 천천히 두었고 진행 과정도 괜찮았다고 판단했다. 계속 낙관적으로 봤다. 중반에도 다 살고 나서 승리를 예감했다. 그러나 초읽기 때 연속 3번이나 큰 실수를 했고 간단한 계산마저 틀렸다. 내일은 잘 쉬고 2국 때 잘하고 싶다. 오늘 결과가 너무 아쉽다. 라며 양딩신 구단은 쓴 패배의 맛과 눈물을 훔쳤습니다. 그러나 2국 역시 신진서 구단이 치열한 접전 끝에 양딩신 구단을 제압했고 기적의 역전승 기운을 몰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한국을 얕본 중국 선수를 참교육한 신진서 구단. 특히 이날 신진서 구단의 역대급 역전 뒤집기 승전고는 남다른 의미를 가졌는데요. 경기 당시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한참 진행 중이었고 쇼트트랙에서 중국의 편파 판정 논란으로 한국 선수들이 실격당하는 아주 분한 일이 일어나고 있었죠. 그래서 이 시점에서 신진서 구단이 중국 선수를 상대로 승전고를 올린 것은 여러모로 통쾌한 복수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이날 신진서 구단은 그저 빚진서 그 자체였죠. 바둑의 진심인 중국은 이런 소식에 부들부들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중국은 역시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얼마 안 가 쇼트트랙과 마찬가지로 또다시 억지를 부렸습니다. 지난 22일 농심배 세계 바둑 최강전 11국에서 신진서 구단은 미위팅 구단을 상대했는데요. 미위팅 구단 역시 경기 도중 과자를 먹는 등의 느슨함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미위팅 구단은 자신의 차례에서 갑작스레 패배 처리가 되었는데요. 알고 보니 미위팅 구단이 시간 내에 두지 못했던 것입니다. 시간이 끝남과 거의 동시에 돌을 두긴 했지만 어쨌든 대회 프로그램에 맞춰진 시간보다 늦게 뒀으니 명백히 패배인 상황. 하지만 여기서 가만히 있을 중국이 아니죠. 중국 측은 녹화해둔 대국 장면을 판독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기원과 중국 바둑협회가 첨예한 이견을 보이면서 판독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자그마치 약 3시간 30분이 소요됐는데요. 당초 판정위원단 다수는 미위팅 구단의 시간패가 맞다는 의견을 냈지만 중국 측이 수긍하지 않고 정밀 비디오 판독까지 요구하면서 쉽게 결론이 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일본 기원의 중재로 양측이 재대국을 하는 것으로 합의했는데요. 황당한 점은 미위팅 구단이 마지막에 두려 했던 돌은 말 그대로 떡수였습니다. 떡수란 실수에 가까운 수로 정말 그 한 수로도 패배가 가능한 수라서 웬만해서는 안 두는 게 정상입니다. 즉 마지막에 미위팅 구단이 두려고 했던 떡수를 생각하면 신진서 구단이 이겼다고 해도 무방한 상황이었던 거죠. 게다가 중국 네티즌은 컴퓨터 프로그램의 문제임에도 오히려 아무 잘못 없는 신진서 구단에게 엄청난 비난의 메시지를 보내기까지 했습니다. 중국인들의 인성에 다른 의미로 감탄이 나오는데요. 하지만 다음날 이뤄진 재대국에서 신진서 구단은 214수 만에 미위팅 구단을 백불계승으로 제압했습니다. 깔끔하게 질 뻔했는데 구질구질한 모습으로 추한 패배를 맛본 중국. 심판이 없는 바둑은 자기들이 조작한 쇼트트랙처럼 안 됐던 모양이네요. 신진서 구단은 대국 이후 인터뷰를 통해 어제 좀 안 좋은 일이 있었는데 그래도 오늘 다시 두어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다. 결과가 잘 나와서 다행이다 라며 강한 자신감을 표출했습니다. 억지 부리는 중국을 실력으로 제압해버린 신진서 구단. 신진서 구단은 지난해부터 각종 대회에서 중국 기사들을 상대로 22연승을 달리며 중국의 천적으로 군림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온라인 대국이라곤 하지만 대국 중에 상대 선수를 존중하지 않는 중국 선수들의 태도는 그 국가를 무시하는 것이나 다름없는데요. 그리고 패배를 인정하지 못하고 번복하는 모습 또한 꼴불견입니다. 한국의 바둑 계보를 잇는 신진서 구단이 앞으로도 중국 선수들을 제대로 혼내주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얼큰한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